CSS와 이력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CSS란 Cascading Style Sheet라는 말로 쉽게 말해서 디자인을 담당하고요. HTML은 이제 설계를 담당하는 쪽이고 그 설계된 HTML 문서에 이제 여러 가지 속성을 입혀서 이제 보기 좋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CSS 문법에는 선택자와 선언부로 구성됩니다. 선택자는 이제 CSS의 속성과 값을 적용하기 위해 이제 위치를 지정하는 역할을 하고, 네. CSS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부와 외부와 inline이 있는데, 내부 CSS는 이제 스타일 태그를 이용해서 그 안에 이제 속성들을 정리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식이고, 외부 CSS는 그 CSS 파일을 따로 저장해서 이제 HTML 문서에 링크를 걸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Inline CSS는 태그에 직접 거는 방식입니다. Cascading은 이제 중요도와 명시도와 코드의 순서에 따라 정해집니다. 중요도는 이제 헤드의 스타일이 먼저고, 그 다음으로 헤드 스타일 내에 import, 링크로 연결된 CSS 파일, 링크로 연결된 CSS 파일 내에 import, 브라우저의 기본 CSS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시도로는 important, inline style, id selector, 클래스, 가상 선택자, 태그 선택자, 상속된 스타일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먼저 선언됐지만
자, 카메라를 찍고 있으니까 카메라도 좀 보세요. 네.
이렇게 p 태그에 CSS가 두 개가 걸려 있는데 이제 나중에 된 red 속성이 먼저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점수를 매기는 방식인데요. 여기는 div와 p에 걸려 있고 여기는 p 태그 하나에 걸려 있으니까 2점 1점이라고 봐서 이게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은 이력서입니다. 이렇게 아까 말한 그 float에 대해 설명하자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니, 오버플로우에 대해 설명하자면 이거는 왼쪽 정렬이고 이거는 오른쪽 정렬이기 때문에 이 안에 값이 비어있는 상태인데 거기를 가려줌으로써 이게 이쪽으로 오지 않고 밑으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클래스만 쓴 이유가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디로도 쓸 수 있잖아.
예.
아이디로 썼으면 어떻게 됐을까?
하나하나 일일이 적용하는 것보다는 클래스로 쓰는 편이 한 번에 적용하기 쉬워서 클래스를 사용했습니다.
좋았어. 자, 그러면 3tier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세요. 3tier가 뭐가 있어?
클라이언트와 서버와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그래. MVC는 뭐야?
모델하고 viewer 그리고 컨트롤러로 알고 있습니다.
그 역할이 뭐죠?
모델은 일단
모델은
JSP에서 처리 담당하는 부분으로 알고 있고, viewer는 HTML 같이 이렇게 사용자한테 그 전달해주는 역할을 알고 있고, 컨트롤러는 그 사이에서 조정해주는 역할을 알고 있습니다.
컨트롤러 뭘 컨트롤해줘?
그 모델과 viewer 사이에서 요청값과 처리값을 이렇게 전달해주고 계산해주고 그런 역할을 알고 있습니다.
HTTP request가 왔을 때 query를 받아서 해야 할 일들을 정해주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스프링에서 지금 배우고 있지?
스프링까지는 안 들어갔고 지금 JSP 복습하고 있습니다.
복습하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MVC하고 HTML, CSS, 자바스크립트 관계 저 비교해 볼 수 있어요?
HTML이 viewer 부분이 되겠고, CSS가 자바스크립트가 되겠고, 아니 그 CSS가 CSS가 컨트롤러 부분되고 그리고 JavaScript가 나머지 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연결이 되는 것 같긴데 이게 좀 매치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CSS가 모델이고 JavaScript가 컨트롤러 역할을 합니다.
CSS가 모델이야? 모델이 뭐지?
처리해주는 역할.
모델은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아니야?
데이터.
MVC에서 모델은 데이터 아니에요? DTO, DAO 할 때 그게 데이터잖아요.
네.
저 모델이잖아요.
그러면 CSS가 viewer 담당을 그 HTML이 모델이고 JavaScript가 컨트롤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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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는 거야. HTML 안에 컨텐츠가 있잖아요. 데이터가 있잖아요. 맞죠?
네.
테이블 안에 데이터가 있잖아.
네.
테이블이라는 구조에 데이터가 있잖아요. HTML이라는 구조에 데이터가 있잖아요.
네.
맞죠? 그러면 테이블과 같은 게 HTML이네? 테이블 구조, 데이터를 저장하는 구조, 필드를 세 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필드 정의하잖아.
네.
HTML에도 필드 정의할 수 있잖아요. 그 안에 데이터 넣을 수 있잖아.
네. 맞습니다.
자, 발표 한마디 소감 한번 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떤 소감?
카메라가 있어서 좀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또 떨려요? 다음에는 안 떨리게끔 연습 좀 합시다.
네.
예, 좋습니다. 수고했어요.